이렇게 묶었어. 불었어. 엄마가 이렇게 안 묶었는데.
아빠가.
<laughs>
음, 맛있다.
왜?
우리 6시에 나왔나?
응, 넘는데? 6시?
6시 반에 나왔나?
그랬겠지.
그 1시간 반도 운동 안 한 거야, 지금. 엄마 집에 있었다가 나왔잖아.
왜?
응, 맛있네.
또 있어. 이건 먹던 거.
상현이 줘야지. 상현이 두 개 먹어.
두 개?
어, 운동 많이 했잖아. 상현이가 먹던 거잖아, 이거.
아니, 이거 내가 먹던 거.
그래? 아빠랑 나눠 먹자.
응, 그러면 돼. 돼.
네.
<laughs>
네가 다 먹을 거야?
응. 건?
그거 엄마 거야. 그거 엄마 먹던 거야. 먹던 거 먹지 마.
어. 무슨 거?
응, 잘라 먹어.
엄마, 어떡 같이 먹자.
상현아, 쑥떡 맛있어요?
네.
엄마가 내일 또 해줄게.
네.
엄마는 봄만 되면은 바쁘단다. 냉이 캐고.
힘들어, 이제.
하지 마.
힘든데, 상현이가 저렇게 잘 먹는데 어떻게 안 해. 해야지. 그래서 한 번 더 하는 거야. 원래 한 번에 끝내는 건데. 사람들이 다 맛있게 잘 먹잖아.
말아야 돼. 이게 뭐야? 응. 한 번만 먹어볼까?
어?
어.
한 번만 먹어봐.
맛있다.
응, 맛있다? 눈에 띄네.
왜 끼네?
응, 응, 상준이 형아가 사온 거야.
이거 왜 나와?
할머니랑 같이 먹으려고.
같이?
응, 식구들 다. 눈에 띄네.
눈이 띄나?
응,
<laughs> 아, 잘생겼다. 아유, 상현이 2살 때, 1살 때가 진짜 개천 가서 알렸는데, 너.
눈에 띄네.
눈이 띄네?
<laughs>
눈이 띄네.
이쁘게 생겼다.
누가 낳냐?
응? 이 자식은 누가 낳지?
음.
얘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보고 <laughs> 이렇게 웃어. 에 <laughs> 꺼내서 먹어야지. 그게 뭐야. 야, 꺼내서 먹어야지 이렇게.
아유, 아, 잘생겼다, 우리 아들.
상현아, 먹고는 싶은데 <laughs> 못 먹었어?
그거 다 먹고 나면 주지, 왜.
홍진이 조카가 또 줄까요? 그래. 응. 줄까요? 그래. 어디 갔었다 그래.
또 받아와, 가서. 나 회사 가서 먹자.
뭘 또 싸워. 조금 있는데.
응?
할머니 드시면 좋지.
<laughs>
어머니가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얘기하지 안 잊어먹는다고 그랬더니 말을 하더라고.
현아, 여기 봐봐.
근데 목소리가 좋으시더라고.
현아.
와!
상현아, 이게 뭐야?
호다, 호.
이거 뭐야?
꼭 무지개 다리.
무지개 다리야. 레인보우 브릿지.
레인보우 브릿지?
그건 누가 준 거야, 과자는?
어떤 소화가.
상준이 형아가.
<laughs> 저거 이렇게 먹어.